크하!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 글자입니다. 자, 오늘의 콘텐츠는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시긴 했습니다. 피씨방 콘텐츠를 요즘에 왜 안 보여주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으셨는데, 이 피씨방 어떻게 좀 잘 뭐 좀 돌아가나 한번 지금부터 우리 글자네 온에어 피씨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면은 아 이게 있어. 아 나 참 화분은 우리가 이제 다 썩어서 처분이 됐단 말이야. 근데 아 이게 지금 보면은 이거 버리기 아까워서 냅뒀는데 이제 직원들이 이거 떼자도 떼자고 하더라고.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? 그래? 버, 그게 맞는 거야? <laughs> 나중에 떡상할 때까지 가, 가슴이 아프다 이게. 뒤로 넘겨놔? 아씨, 뒤로 넘겨놔야겠다. <laughs> 어, 이게 핑크비는 죄가 없어. 귀엽지. 귀여운 게 죄지 얘는.
오늘은 메이플 유저한테 지나가면서 맥콜 드실래요 시전 안하나요?
메이플 유저가 있을까? <laughs> 우리 메뉴들이 좀 나왔거든. 내가 오늘 밥을 안 먹었어. 자, 로그인 했고요. 이제 음식 바로. 상품의 레시피 변경은 어렵다. 레시피 변경을 진짜 많이 요청들 하세요. 근데 이게 일일이 다 받다 보면 안 돼, 이게.
알바, 어?
이제 플라스틱 다회용 컵 가져가지 말기. 이거 우리 플라스틱 컵을 쓰거든요. 근데 이걸 계속 훔쳐가더라고. 진짜 너무 힘들어 이게. 그래서 이것도 사는 것도 다 돈이거든. 비싸. 그 광주 글자네 피씨방에서 충전기를 빌려고 충전기 존나 훔쳐가잖아요. 근데 이제 난 좀 놀랬어. 플라스틱 컵도 훔쳐가더라니까 이제는. 살다 하다가. 자, 한번 볼까요? 좀 음식들이 좀 꽤 뭐가 나왔더라고. 한번 보자. 음. 여기 보면은 이제 쭈꾸미 삼겹살 볶, 어, 볶, 어, 뭐야 이거 덮밥 이런 게 들어왔어. 이건 그 삼시세끼에, 그쵸?
집 앞 음식점보다 저렴하네요.
그냥 진짜 식사만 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이 주-, 근처 상가에서 싸게 먹으려고 한 시간 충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음식만 드시는 분들 꽤 계십니다. 근데 지금 내가 이런 걸 보여주려고 했던 건 아니고 나 먹을 거야 지금. 여러분들 이걸 왜 보여주고 있는 거지? 내부 감사 음식 맛 본다. 짜게치, 볶음김치, 어, 돈가스, 수제 소세지, 어, 또 뭐였지?
벤치마킹 가고 싶어.
라임. 자, 이렇게 시켜서 만 오천백 원입니다. 여러분. 만 오천백 원. 야, 오늘은 그거 해야겠다. 그 유튜버 누구시지? 오늘은 유튜버 세 글자님이 피씨방을 하신다길래 와봤습니다. 피씨방을 왔는데요. 바탕화면이 이렇게 핑크핑크한 메이플 배경으로 잘 되어 있었습니다. 논란 있는 게임, 야, 갑자기 그렇게 훅 들어오지 마시라고요. 논란 있는 게임이라니요. 천천히 갑시다 우리. 자, 음식 비주 아주 만족스러워. 야, 일단 짜게치야. 그리고 돈가스 카레 덮밥. 내가 밥 양을 좀 줄여달라고 했습니다. 이거는. 이건, 이건, 이건 이제 그 소세지인데 케찹을 별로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아서 그래서 이렇게 그냥 해놓은 겁니다. 잘 나왔는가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찐득해지는 거 봐. 와, 매. 음.
음, 치즈 맛이 엄청 강해. 이게 너무 맛있어. 음, 오랜만에 먹는 우리 피시방 짜게치인데, 음, 소리 봐라. 볶음김치 못 참죠? 김치. 음. 하지만 끝이 아니죠. 야무지게 비벼 먹자고. 일단 그냥 먹으면 카레겠죠? 와, 이 대기업의 맛. 오뚜기 카레가 생각나는데요? <laughs> 돈가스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. 여기에 김치 올려. 음. 와, 이거 진짜 맛있는데? 김치 올리고 돈가스 하나 더. 이렇게. 음. 음. 진짜 맛있다. 와, 디저트. 음. 음. 끝.
형 솔직히 말해 내부감사가 아니라 내장 채우러 왔잖아 시오피읍.
어, 잘 먹었다. 와, 좀 잘까? 아, 너무 잘 먹었어. 일단은 음식까지는 좋았어. 아주 좋아. 아, 아, 배부르네. 아, 근데 우선적으로 지금 본 것까지는 너무 좋았어요. 문제는 사장의 문제 아니냐고요? 너 어디 살아?
핑크빈 찢으면 천 개.
핑크빈 찢으면 천 개요? 핑크빈을 찢으면 천 개? 핑크빈은 안 되는데? 이거는
키에게
여기를 잘라버릴 수는 있겠는데? 이거 딱 잘라서 총괄 디렉터 바뀌면 이제 그때 딱 이름 붙여주고.
알바 얘기 좀.
띠바 이게 무슨 일이니 이게 이게 이게. 예? 원기형 띠바 이게 지금 뭡니까 이게 이게. 예? 아오.
자, 일단 아무튼 여러분 오늘 내부 감사 진행을 해봤습니다. 정말 갑작스럽게 이제 우리 피씨방을 좀 이렇게 침투?
뭐지? 뭔 소리지?
침략? <laughs> 어, 침략을 해서 뭐 우리 직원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, 또 음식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, 이제 시스템이 잘 돌아가나 한번 살짝, 예, 살짝 좀 이게 재미삼아 봤는데 좀 만족스러운 부분이었고, 글자네 피시방 글로그 한번 보고 싶어요 라고 하셔서 제가 어, 좀 보여드렸는데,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다음에는 뭐 이런 거 해볼까? 피씨방에 있던 현금 돈통을 가지고 튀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큐브 돌리고 있고, 큐브를 왜 돌려, 왜 돌려, 왜 돌려, 이 새끼 왜 돌려, 큐브를 왜 돌려, 그걸로. 아무튼 오늘 일단 글로그는 여기서 마치고 유, 유, 아, 유바 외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글바.